자, 여러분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590억밖에 없는데 스쿼드를 맡겨달라 그랬단 말이야. 근데 26,000 FV를 써가지고 이제 그걸로 스쿼드를 해달라고 했는데 전재산 털어서 빠친코도 지금 조금 샀다고 하더라고요. 400 전재산 털어서 440개 샀어? 이거 다 지를게. 여기다 3만 FV 팩 가면 6천억 나와요 진짜. 아, C4 한번 찍어야 돼. 와, 바로 갔어. 잠시만. 초심자의 행운 뭐야 이거. 착각을 해버렸지 뭐예요. 여기 나이스. 10호 좀만 주세요. 제발요. 잘할게요. 좀만 주세요 진짜. 야, 이번에 그 올데이 프로젝트 거기에 신세계 딸 있잖아요. 애니라고 있거든. 라방하고 있는데 뒤에 직원들이 얘기하고 있는 게 들리는데 회장님 들어오십니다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희한테. 그리고 저희한테 회장은 이제 꼭 많이 해주시는 이제 또땡님 뭐 이런 형님들이 이제 회장이죠. 판매 떴으니까. 하나만 마지막 마트에 하나만 더? 여기서 하나만 더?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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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아이고. 6천억에서 9천억보다 더 많이 나올지 안 나올지. 26,000 FV였네. 그러면 한 7천억이 정배긴 하네요. 원래 한 6천억 7천억 정도 나왔겠네 팩깡했으면. 근데 빠친코는 아르헨티나 디발라인가요? 누구세요? 파울짱인가요? 네볼 네볼. 자, 이러면 벌써 야, 카스테일스 오진 뭔데 이거? PP만 해도 4천억. 야, 얼마를 먹었니? 2조 6천억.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마 팩깡했으면 8천억에서 많이 잘 먹어야 1조 정도 났을 거야. 근데 지금 2조 6천억을 먹었습니다. 미쳤다니까 진짜 배율이 이게. 빠친코에서 개이득인데 판매를 해야 돼서 판매하고 다시 연락 주시면 바로 스쿼드 할게요. 빠친코를 좀 했던 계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지금 계속 팔고 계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슬슬 팔리고 있는데, 자, 우선은 성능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볼 건데, 자, 우선 424고요. 한 선수당 1600억 정도 쓸 수 있는 건데, 그러면은 풀백에 어느 정도 써야 된다고요 여러분? 최대 800억입니다. 최대 800억. 800억. 헤이르트라이더 같은 경우가 솔직히 가성비로는 개국밥이라서 저는 이거 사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냥 이거 상한에 걸고, 마타도 있는데 마타 600억 쓸 바에 200억 더 아껴서 본업 헤이르트라이더로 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LB 같은 경우도 기뉴도 약발 이긴 한데 플라잉이라 솔직히 괜찮거든요 이거. 야, 테오가 700억이야? 야, 이게 말이 되냐? 야, 700억 진짜 오바다. 근데 여러분 이 정도 하토로다가 580억 정도에 상한 딱 걸어가지고 사는 거. 센터백에 한 2천억 씁시다 여러분. 스몰링, 야, 스몰링 너무 좋다. 근데 스몰링 매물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는. 매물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솔직히 성능은 너무 좋은데 그쵸? 야, 미쳤다. 가격 실화냐? 피치비트 파바르 쓸 거면 3진 정도 쓰긴 해야겠다 그치? 이거 말하는 거지. 아, 근데 이거 좋다고 하더라. 야, 이거 3진 쓸까? 이것도 괜찮던데? 이것도 고오버롤이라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차라리 4진 쓰는 거 어때요 여러분? 아예? 아, 아니다. 3진만 쓰자. 3진만 써서 공격에 투자하자 여러분.
한쪽도 고오버롤 삼진 쓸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치킨 코나테? 야, 치코 어때? 아, 근데 월스부 하나 사고 싶긴 한데. WW 홈 콤파니? 잠시만. 와, 야, 너무 좋다. 야, 이거다. 이거다. 야, 이거다. 야, 무조건 이거다. 자, CM 한번 가보겠습니다. 맥토미니? 파워풀이 조금 아쉽긴 한데 고오버롤로는 개꿀이긴 하다 이거. 여러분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 개꿀이긴 한데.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지금 많이 풀렸는데 아까 엄청 많았는데. 야, 이거 하나 가자 여러분. 6피트 1인치 놈노. 이거 진짜 지금 이거 딱이야. 이거 놈노베 이거 아까 엄청 많았는데 뭘. 커티션 존나 좀 인정. 그냥 좋다니까 얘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차라리 여러분 양발을 하나 가야 되는데 커티스 존스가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양발을 갈 때도 조금 제약이 생겨요. 오진만 사고 한쪽을 페드리 이걸로 양발로 조금 비싸게긴 한데 삼진을 붙여버리는 약간 이런 행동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양발로 갈 거면 이거 말고 딱히 없어. 아니면은 그 퀘크치나 크치 오진 없을 거 아니야? 어? 사실 페드리는 조금 비쌌던 것 같긴 합니다. 크치로 가자. 페드리 이진을 저거 사가지고 진화하는 게 조금 빡세서. 그리고 자, 이번에 우선은 골키퍼까지. 키퍼 좋은 거 써서 뭐예요? 야, 그냥 국밥 써 이런 거 여러분. 여러분 더 아끼면 안 돼요? 아, 키퍼에 저렇게 써야 돼? 솔직히? 아, 너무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자, 아무도 괜찮다고 말은 안 했지만 저는 어디서 본 것 같습니다. 괜찮다고. LW 한번 RW 이쪽 한번 볼까요? 메트로비차 이런 거 오진다. 와, 가격 너무 좋긴 하다 솔직히. 아니, 와, 비싸다. 야, 너무 비싼데? 야, 이러면 스트라이커에 과투자 못해요. 니코 윌리엄스로 가서 차라리 돈을 좀 아끼는 방법도 있긴 한데. 야, 페리시치. 페리시치. 야, 이거 안 사실려나 여러분? 페리시치? 야, 이건 진짜 괜찮다. 이것도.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가는 것. 솔직히 이 개인기 5성인 걸로 따지면 래시포드랑 흐비차가 플립플랩이 가능한데 키 큰 거로 따지면 페리시치랑 래시포드고요. 양발로 따지면 흐비차. 양발에 5성 다 갖고 있는 애가 솔직히 이거긴 한데 별론가요 여러분? 굴리트 포파이 요렌테 어떠냐고? 어? 야, 500억이야 영진이. 지금 사긴 조금 비싸긴 하네. 아, 솔직히 7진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비싸. 옛날에 막 1800억 이때는 솔직히 살만했거든? 근데 지금 2400억은. 근데 그렇다고 6진 쓰기에는 솔직히 너무 에바야. 안되겠다 여러분. 이거는 계주분한테 그냥 책임 전가하겠습니다. 여러분 못 쓸지 물어봤어요. 자, 알아서 대답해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요렌테 하나 가자. 이거는 국밥으로 오른쪽 박아놓으면은 그냥 진짜 리얼 개국밥이라. 가자. 육진 가자 여러분. 투레 오진? 가성비 지리긴 한. 야, 이거 가격 왜 이래? 야, 얘 육진 3,000억이었는데, 야, 뭐 이래. 우선은 여러분, 계주분이 흡입차 쓰고 싶답니다. 여러분. 겟! 자, 흡입차 사고요.
근데 솔직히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체감형으로. 이거 진짜 별로예요? 3,500억 중에 얘보다 좋은 거 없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양발 중에. 야, 근데 야, 이거 갈까? 야, 양발일도 가자 이거 그냥. 야, 이거 못 참겠다. 루카쿠 산체스 어때 여러분? 아, 이거 솔직히 진짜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3,500억으로 여러분 생각해봐. 뭘 써 그러면? 슈케르 사진? 야, 슈케르 사진에 루카쿠 삼진도 괜찮다. 아, 이것도 맛있긴 한데. 아, 이씨 고민되네. 덕수 레텍이랑 루카쿠 중에 뭐가 좋으세요? 자, 계주분한테 넘겨버렸습니다 여러분. 두 개 중에 하나 사고 키 큰 걸로는 개인기 5성이 없어서 나는 슈케르 이것도 픽 괜찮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 슈케르랑 사진 쓰자 여러분. 이거 사진만 쓰고 한쪽을 조금 더 투자를 합시다. 이런 거 376 어때요? 차라리 루카쿠로 한대. 야, 루카쿠로 한다고 왔어요 여러분 연락이 심지어. 그러면 또 제가 루카쿠가 안 만들어드릴 수가 없잖아요. 아, 이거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어? 너네 다 들어와. 그냥 집 먹고 필요도 없어요. 어? 아니 억까야! 아, 억까 오바야. 이러면 안 붙는다고. 아, 한입만 붙어요. 바로 드립니다. 완벽하다. 스쿼드 기깔나게 짜꾸만 그냥. 어? 뭐야! 10강이 왜 두 개나 있어? 스쿼드 특징이 미드랑 윙은 새로운 맛이 없네. 그니까 그게 좀 나도 아쉬워. 조금 색다른 애들 쓰고 싶긴 한데 항상 좀 비슷한 애들 쓸 수밖에 없는 이 한계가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FC 모바일 분발하자. 팀 솔직히 잘 짰다. 이 정도면 1조 6천억입니다 여러분. 1조 6천억으로 오랜만에 성능 스쿼드 한번 짜봤는데 저는 이 정도면 좀 만족스럽긴 합니다 여러분. 성능 기가 막히고 고오버롤을 많이 써주면서 사진 써주고 잘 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시점에 괜찮게 짠 것 같아서. 그리고 계주분이 즉답을 열심히 좀 해주셔가지고 잘 맞춘 것 같습니다. 계주분 열심히 쓰세요. 잘 쓰시고 제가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일반 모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봐봐. 실구 아니, 할 수 있어. 이제 할 수 있어. 지금은 팀이 안 좋았으니까. 아, 알죠, 알죠. 할 수 있다. 화이팅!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